구치소에 수감된 중년 남자. 그의 이름은 사이입니다. 그는 대체 무슨 짓을 저질러서 여기까지 온 걸까요? 사이는 쇼핑몰 사진관에서 일하는 평범한 직원이었습니다. 단골 손님 리나가 오면 언제나 환한 미소로 맞이했죠. 다소 부담스럽긴 했지만 친절하고 인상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날 밤 리나네 가족은 새로 뽑은 사진들을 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남편 윌과 아들 제이크까지 완벽한 가족이었죠. 그런데 이 사진을 보고 있는 건 리나네 가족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이도 자기 집에서 리나네 사진을 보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을 자신의 가족이라고 자랑까지 했죠. 완전 미친 거였습니다. 집 한 벽면이 온통 리나네 사진으로 도배되어 있었어요. 지난 십 년간 현상한 사진들을 전부 몰래 복사해둔 겁니다. 사이는 단 한 명의 가족도 친구도 없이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매일 리나네 사진을 보면서 마치 자기 가족인 것처럼 망상하고 있었던 거죠. 어느 날 사이가 수리 기사랑 소리 지르며 싸웠습니다. 이 모습을 쇼핑몰 점장 빌이 목격했죠. 점장은 전부터 사이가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혼자 밥 먹고 리나네 사진만 들여다보니까요. 점장이 경고했습니다. 그만 좀 하라고요. 하지만 사이의 망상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어느 날 사이는 리나네 집에 몰래 침입했습니다. 화장실도 쓰고 술도 마시고 티비까지 봤죠. 완전히 자기 집처럼 생각했고 진짜 그들의 가족이 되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그저 주위를 맴돌기만 할 뿐이었죠. 제이크한테 몰래 다가가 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깨달았습니다. 자기는 그들의 가족이 아니라는 거요. 그러던 어느 날 빌이 사이를 불렀습니다. 필름 매출 기록이랑 실제 사용량이 안 맞는다는 겁니다. 사이가 지금까지 수백 장의 사진을 몰래 뽑아왔던 거죠. 변명해봤지만 소용없었습니다. 십일 년간 다닌 직장에서 해고당했습니다. 사이한테 남은 건 이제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며칠 뒤 사이는 어디선가 본 듯한 여자를 만났습니다. 집에 돌아와 벽면 사진들을 뒤지다가 알아챘죠. 리나 남편 윌의 직장 동료 마야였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맡긴 필름에서 충격적인 사진이 나왔어요. 마야랑 윌이 바람피우는 사진이었습니다. 사이는 완전히 무너졌어요. 마치 자기 가족한테 이런 일이 생긴 것처럼 슬펐죠. 한참을 고민하던 사이가 결심했습니다. 리나가 부탁한 사진 봉투에 윌이랑 마야가 바람피는 사진을 몰래 넣었습니다. 그리고 리나를 몰래 지켜봤죠. 마침내 리나가 그 사진을 발견했습니다. 사이는 리나를 위해 뭔가 해줄 수 있길 원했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요. 리나가 윌한테 아무 말도 안 하는 겁니다. 그들은 여전히 행복한 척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사이는 더 큰 상실감에 빠졌어요. 자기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걸 깨달았죠. 그래서 사이는 결심했습니다. 자기 가족을 망친 윌이랑 마야한테 복수하기로요. 사이는 그들을 미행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람 피우러 가는 호텔까지 따라갔죠. 그들 옆방에 체크인했고 밤이 됐습니다. 사이가 그들 방에 무력으로 침입했고 윌이랑 마야를 완전히 제압했습니다. 그들에게 충격적인 요구를 강요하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모든 일을 마치고 자기 방으로 돌아온 사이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편하게 쉬었어요. 바로 그때 신고를 받은 형사들이 나타났습니다. 사이는 급하게 호텔을 빠져나가 필사적으로 도망쳤지만 결국 경찰에게 체포됐습니다. 체포된 사이는 마지막으로 자기가 찍은 사진들을 달라고 했고 형사가 사진들을 꺼내서 보여줬어요. 근데 충격적인 장면이 펼쳐졌습니다. 사진 속에는 윌과 마야가 없었습니다. 그저 호텔 방 안에 램프, 가구, 벽 같은 평범한 물건들만 찍혀 있었죠. 사이는 실제로 그들의 사진을 찍지 않았던 겁니다. 단지 찍는 척만 했던 거죠. 무엇이 사이를 이렇게 만든 것일까요?